안녕하세요. 물뿜는하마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기사가 아니라 소방설비 기사 이후에 많은 분들이 목표로 하고 계시는 소방시설관리사, 저번 주, 저저번 주죠. 저저번 주 토요일날 있었던 소방시설관리사 일 차 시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목을 이십사 년도 소방시설관리사 일 차 리뷰 피트는 하마제자입니다. 저희 그 구독자분 한 분께서 시험을 보셨는데 저희랑 같이 공부를 하셨거든요. 그래서 같이 공부해서 어떻게 시험을 봤는지, 잘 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체감 난이도. 어, 체감 난이도를 한번 물어봤는데 중하에서 중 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어, 준비 기간을 먼저 보면은 저희가 그분도 직장이기 때문에 한 거의 한 두 달, 일 점 오에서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세네 시간 정도 공부를 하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조건이 있습니다. 무조건 소방 쌍기사, 소방 전기 기계 쌍기사 취득자 기준으로 약 두 달 정도 하시면은 일 차 시험은 붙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차가 되게 어렵죠. 자, 세 번째 공부 방법은 과년도 기출 이십구 년치 이 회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도 같이 했는데, 어, 이 소방시설관리사는 일 년에 시험이 한 번 있기 때문에 기출 이십구 년치라고 하면 되게 많을 것 같지만 이십구 회치를 본 거예요. 그래서 이십구 회치를 이 회독, 그러니까 약 오십팔 회치의 기출문제를 푼 거죠. 자, 그래서 시험 결과를 한번 채점해 보니까 평균 점수 하마 제자 보니까 약 칠십이 점 팔 점, 꽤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. 여유있게 합격하셨죠. 자, 다섯 번째 느낀 점은 자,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일단은 시험장에서 시험이, 시험 시간이 부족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차는 합격하는데 과년도 기출문제로 충분하다, 이게 느꼈다는 거고, 세 번째는 소방 쌍기사부터 취득하길 정말 잘했다. 그 이유는 뒤에서 제가 과목별 분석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섯 번째가 이제 과목별 분석인데 총 백이십오 문제가 출제됐고 다섯 과목이죠. 한 과목당 스물다섯 문제예요. 그리고 시간이 백이십오 분입니다. 그래서 분당 한 문제인데 마킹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분당 한 문제도 안 돼요. 그래서 뭐 한 문제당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 정도 이내로 풀어야 됩니다. 그래서 느낀 점 중에 하나가 이거였죠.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하다. 그 이유는 백이십오 문제를 백이십오 분 안에 풀어야 된다. 그래서 마킹 시간을 제외하고는 분당 사십에서 사십오 초, 분당 오십 초 이내에 다 푸셔야 됩니다. 왜냐면 마킹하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. 백이십오 문제를 마킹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이제 과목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과목. 총 다섯 과목 있다고 했죠. 일 과목은 소방안전관리론 및 화재역학입니다. 근데 이거는 소방기사 필기 일 과목 소방원론과 유사합니다.
이해하셨죠? 그래서 소방원론을 제대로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, 이론을 또 공부하시고 나서 문제 푸시면은 충분히 어렵지 않은 유형입니다. 자, 이 과목. 이 과목은 소방수리학, 약재화학 및 소방전기. 딱 느낌 오시죠? 뭐랑 비슷하겠어요? 소방기계 필기 이 과목의 유체역학, 그 다음에 소방전기 필기 이 과목의 전기일반과 비슷하겠죠? 그래서 전기일반의 대표적인 Y결선, 델타결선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고, 소방기계 필기의 뭐 대표 유형인 달시의 법칙 관련된 문제도 출제됩니다. 그리고 화학 일반에 관련된 문제도 출제됩니다. 이 화학 일반에 관련된 문제는 어, 사실 그거 시험이 도움이 됩니다. 위험물 산업기사랑 위험물 기능장이 도움이 되죠. 자, 삼 과목, 세 번째 과목은 소방 관련 법령. 관련 법령은 뭐겠어요? 당연히 소방기사 삼 과목, 필기 삼 과목에 소방법규 관련된 내용이겠죠. 그래서 과태료나 벌금 관련된 문제가 주로 출제됩니다. 자, 네 번째 사 과목은 위험물의 성질, 상태 및 시설 기준입니다. 그래서 소방원론 및 아까 말씀드린 위험물 산업기사 및 기능장을 공부하신 분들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유형인 일 류에서 육 류까지 종류 및 그다음에 관련된 지정수량 관련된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. 자, 다섯 번째 오 과목은 소방시설의 구조 원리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소방기사 필기의 전기기계 사 과목에서 주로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소방쌍기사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정말 쉽게 공부하실 수 있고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그 대표적 유형으로 피난기구 적응성, 옥상수조 제외, 뭐 그 다음에 축동료 관련된 문제 이런 게 출제됩니다. 그래서 일 과목부터 오 과목까지 소방쌍기사랑 관련된 문제가 관련되지 않은 문제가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대부분 다 소방설, 소방설비기사, 쌍기사랑 관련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방쌍기사부터 취득하신 분들은 소방시설관리사 공부하기가 더욱더 특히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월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질문합니다. 소방시설관리사 바로 공부해도 될까요? 아니에요. 소방설비기사, 쌍기사부터 공부하시고 취득하시고 그 다음에 소방시설관리사 공부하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저희 그 제자가 일 차 합격했기 때문에 이제 이 차가 이제 조만간 이제 이 차가 몇 개월 후에 있을 텐데 이 차까지 저희가 같이 공부해서 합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